여기는 의정부시 가능동. 딱이야. 딱 좋아. 바닥 해장국.
안녕하세요.
고고고.
SangHo Radio입니다. 네, 이번에 뼈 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. 국내산 등뼈 핵심 포인트예요. 반찬은 이렇게 나옵니다. 해장국 좀 널찍한 그릇에 옛날 스타일의 해장국 그릇이 나오고요. 그리고 양배추, 고추, 깍두기, 쌈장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. 네. 제 친구가 이 동네에서 한 10년 넘게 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잘하는 뼈 해장국집이 있냐고 물어봤을 때 제일 먼저 꺼낸 집이 이 딱이야, 딱 좋아 이 집입니다. 그래서 얼마나 맛있을까 하고 갔는데요. 일단 가성비는 좋습니다. 1인분에 6,000원 하고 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소주는 4,000원, 음료수는 2,000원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는 상당히 좋아요. 여기에 6,000원에 국내산 뼈를 먹는다는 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
뼈다귀가 지나갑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친구가 소개해준 집 중에 가장 가성비 있고 맛도 있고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국내산 등뼈를 사용한다는 게 참 장점 중에 하나예요. 부드러워서 그런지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맛집 소개를 하다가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한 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자분들을 위하여 소주가 지나갑니다.
위하여! 네, 음식의 전반적인 느낌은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밥을 말아.
특히 요게 국물 맛이 좋았는데요.
고소하네.
아주 옛날에 해장국 즐겨 드신 분들이라면 좀 이해하실 것 같아요. 한 10년 전쯤에 먹었던 그 해장국 맛이라고 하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, 옛날에 먹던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나는 국물 맛이었습니다. 밥이랑 해서 먹는 것도 참 좋았고, 고기랑 배추 이런 신선한 야채들이 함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았습니다. 가게는 전반적으로 좀 오래되어 보이는 느낌이 있지만 맛도 오래돼서 정말 맛있더라고요.
네, 딱 좋아. 네, 딱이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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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좋아.